저는 무료 콘텐츠가 많습니다. 한 8개나 돼요. 유료 콘텐츠 2개고, 카페도 10년 넘었고 SNS도 10년 넘었어요. SNS 같은 경우도 매일 아침 6시 50분에 시장 브리핑을 해요. 특이사항 있으면 뽑아가지고 아침에 6시 50분부터 올려요. 또 아니면 장중에 뭐 위험 신호가 있다든가 그런 거 다 무료로 알려주고 있었다고. 쭉 해온 일이에요. 백종원 씨가 솔루션 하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하죠, 여러분? 이렇게 해봐요? 그러잖아요. 하는 걸 봐야 돼요. 그러면 그 사람은 본인은 모르지만 아, 어디서 순서가 틀렸고 뭐가 잘못된지 알 수 있잖아. 그럼 바로 그것을 가르쳐 주죠. 이게 바로 핵심만 뽑아서 가르쳐 주기 때문에 솔루션에 성공하는 거야. 이게 왜 그럴까? 소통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가만히 앉아가지고 그냥 뭐 남이 다 미겨줄 때 바라십니까? 그죠? 앞에 영상 그 매매하면 적어보라고 하니까 몇 명 또 빠져나가. 그러니까 뭐냐면 듣기 좋은 소리만 들으려고 그러는 거야. 그러지 마시고 제대로 한번 해보세요. 예, 내가 시킨 대로 한번 매매하면 무엇 보고 매매했는지 한번 기재를 해보시고 나중에 본인이 보시고, 아, 난 이렇게 했는데 안 되는 것 같아. 그러면 남이 그걸 해줄 때를 기다립니까? 상대편은 모르는데, 나를 모르고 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모르고 있는데 어떻게 가르쳐 줍니까? 그죠? 그리고 주식하는 게 몇 개로 안 돼요. 여러분들 차트 떼기 빼고도 100개 넘어. 예? 그러면 그 수많은 거를 몇 년을 배울 거야? 아니잖아요. 필요한 게 뭔지 그거부터 채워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기 위해서는 소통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야. 앞에 영상 그거 좀 올렸더니만 또 이제 퉁퉁하고 또 좀 튀겨져 나가고. 저는 저기 유튜브도 광고 수익 보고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. 주식하는 사람이 쪽팔리게 그거 뭐 광고 수익 몇 푼이나 된다고 그거 뭐 바라고 유튜브 합니까? 그죠? 그리고 지금까지 그 소통 무료 지원 같은 거 나가면 한 번도 거절한 적이 없어요. 심지어는 안 되시는 분들은 원격까지 들어가서 설명해 줘, 나는. 그래서 소통을 한번 잘 해보셔요, 여러분들. 예, 도움도 되겠지만, 근데 질문을 하라면 질문들을 안 해. 질문을 못 해, 사람들이. 예, 자꾸 소통해서, 그러니까 뭘 하나, 비법 하나 가져오면 되는 줄 아는 거야, 사람들이. 그렇지 않아요. 그래서 소통을 해서 자기 것을 채우는 것도 매우 좋고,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그 같이 이렇게 시청하시고 구독돼 있다든가 회원들이라든가 같이 소통하면서 뭔가 이렇게 채워가면 좋잖아요. 그렇게 해서 가는 거예요. 무조건 소통이 중요하다는 얘기지, 내가 하는 얘기는. 맞습니다.